여기? 여긴가? <coughs> 너무 독하네. 다양한 종류의 모기약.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모기약은 살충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 모기 살충제와 모기가 무는 것을 막아주는 모기 기피제로 나눌 수 있어요. 모기 살충제에는 코일형 모기향, 전자모기향, 에어로졸의 형태들을 볼 수 있고, 모기 기피제로는 몸에 뿌리거나 바르는 형태들을 볼 수 있죠. 코일형 모기향의 안전한 사용법부터 살펴볼까요? 우선 인화성 물질이 없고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사용해요. 두 번째, 화상 위험이 있으니 어린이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매트나 액상 전자 모기향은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하지 않아요. 사용할 때는 2시간 정도 켜놓고 잠자기 30분 전에 꼭 환기를 시켜주세요. 두 번째, 사용 후 반드시 전원 코드를 제거해요. 살충 성분이 공기 중에 날아갈 수 있으니 꼭 제거해주세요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어로졸 모기약은 사람을 향해 직접 분사하지 않아요. 두 번째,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했을 때는 반드시 환기해주세요. 에어로졸은 10초 분사 시 최소 30분 후 환기시켜줘야 한답니다. 세 번째, 피부에 닿았다면 즉시 비눗물로 씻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난로나 불꽃 등 화기 근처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. 그럼 이제 모기 기피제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모기 기피제는 성분마다 사용 연령과 지속 시간이 달라요. 사용 연령과 야외 활동 시간을 고려해 제품을 구매해주세요. 두 번째, 눈과 입 주위와 상처 부위에는 바르지 않아요. 세 번째, 사용 후 반드시 비눗물로 씻어주고 기피제를 뿌린 옷도 세탁해요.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먼저 바른 후에 모기 기피제를 사용해주세요. 의약 외품으로 허가받은 모기 기피제 종류 중 팔찌, 스티커형 제품은 없어요. 반드시 의약외품 표시가 있는 제품을 사용해주세요. 아휴, 모기 잡느라 침이 다 빠졌네. 어? 체중계? 오랜만에 몸무게 좀 재볼까? 에? 설탕이 안 들어있는 제로 과자랑 제로 음료수만 먹었는데 왜 살이 쪘지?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? 다음엔 제로 식품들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